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쪽에 내기를 걸면 이기는 경우에는 영생을 얻고 지는 경우에는 잃을 것이 없다. 블레즈 파스칼은 십칠 세기 프랑스의 수학자, 철학자, 물리학자, 신학자였습니다. 그는 수학과 과학 분야에서 많은 업적을 남겼지만 특히 철학과 신학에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파스칼의 주요 저서 중 하나인 팡세는 그의 신학적 사색과 철학적 고찰을 담고 있습니다. 파스칼은 내기라는 논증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파스칼은 이를 다음 네 가지 경우의 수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믿고 살았는데 죽고 보니 있는 경우. 둘째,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고 살았는데 죽고 보니 있는 경우. 셋째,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믿고 살았는데 죽고 보니 없는 경우. 넷째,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고 살았는데 죽고 보니 없는 경우. 정리하면 하나님이 존재할 경우 하나님을 믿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을 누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을 당하고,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은데 믿었을 경우 손해는 없습니다. 경건의 유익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경우 아무런 이득도 손해도 없습니다. 이 논증에 따르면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보다 기대값 관점에서 더 이득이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